가수 강문경, 예, 정말 대단합니다. 관객들의 함성과 함께 강문경의 무대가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죠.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요. 콘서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마무리되는데요. 콘서트가 마무리됩니다. 무대 아래로 문경님이 사라지기 바로 직전까지 손을 흔들어 주시는 모습. 천천히 무대 아래로 사라졌지만은요, 그 순간까지도 팬들이 잊지 않았습니다. 예, 무대 뒤로 끝까지 손 흔들어주며 팬 한 명 한 명에게 작별을 건네는 모습. 짧은 시간이었지만 모두의 마음에 진하게 남았습니다. 진심으로 팬을 사랑하는 가수. 정말 대단하죠. 팬들도 울컥했고요. 그 모습에 또 한 번 박수가 나왔습니다. 역시 가수의 강문경. 무대는 끝나도 여운은 길게 남습니다.